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젊은 시절이기 때문에 그때를 추억하면서 그리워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커요. 자기가 열심히 활동하던 시대 때는 그게 더 좋았다고 해야지, 안 그러면 자신의 인생이 부정되는 것 같으니까 충분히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이해를 하는 쪽입니다. 저도 삼팔육 세대니까 저는 뭐 학생운동을 하거나 이랬던 쪽은 아닙니다. 조용조용 처박혀 있었던, 그저 어떻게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했던 놈이죠. 근데 그게 지금 지나다 보니까 결국 팔십칠 년에 제대로 안 해나와서 이천이 년도에 이게 또 뭔 짓이냐 해서 뒤늦게 나섰던 그런 보잘것없는 보통 사람입니다. 근데 저 같은 사람이 봐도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게 중도에 대한 허상이에요. 바른미래당에 나왔을 때 저도 요만큼은 기대했어요. 왜? 유승민이라는 사람이 그땐 꽤 괜찮아 보였어요. 근데 저는 안철수를 개인적으로 알거든요. 존경할 만하고 노력했다는 거 인정합니다. 최고의 회사를 세웠다는 것도 알지만 그가 정치인으로서 무슨 일을 엄청나게 해낼 거라는 기대가 일도 없는 사람입니다. 겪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지하는 게 좀 다르실 수 있지만 저는 안철수가 뭘 하겠다는 것에 대해서 믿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제법 오랜 시간 안철수를 위해서 노력하고 뛰었던 사람인데 그가 보여줬던 쪼잔함과 그 금수저 특유의 누가 무슨 일을 해줬을 때는 내가 부탁한 것도 아니고 지가 좋아서 해줬는데 뭐 그걸 내가 챙겨줘야 돼? 하는 식의 그런 최소한의 인간적인 배려 없는 것까지 그러려니 쳐요. 근데 결정을 못해요. 결정을 못하고 문제를 연구해보자 하면서 묻어버리죠. 방향을 흐리거나. 리더가 그래야 될 때는 아닙니다. 리더는 지나칠 정도로 오래 참았던 이해찬 대표처럼 소리 지를 때 지르거나 아니면 제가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처럼 조용조용하게 아이들을 볼모로 잡아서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해줄 때 해줘야 정치인으로서 리더로서 자격이 있습니다. 안철수가 했던 워딩 가운데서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으세요? 노회찬 의원의 지역구 뺏어 들어갈 때, 청년 인재 영입했었을 때, 그 사람들이 사기쳐서 문제 있었을 때, 그리고 선거에 개입하면서 총선에 개입하지 않겠다고 제 오월이던가요? 달리기 하면서 달아갔었을 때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었어요. 근데 유승민과 안철수가 손을 합하면서 그래도 혹시나 유승민의 선한 기운에 안철수까지 뭐가 될래나 이러고 들여다본 당이 하나는 국내에 있는데 찌그러져 있고 하나는 외국으로 튀고 그러면서 내세웠던 바지사장이 손학규 대표 아니겠습니까? 손학규 대표는 바지사장으로 쓰기에도 사실은 좀 그런 쪽이었어요. 만덕성 게이스도 나와서 그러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들어와서 자기 당 만들기에 나섰죠. 저는 손학규 대표의 상태가 좋지 않았음을 바른미래당 대표 취임 연설 들으면서 그때 제가 지난 거 보게 되면 굉장히 화냈던 적이 있어요. 아니, 국민들은 거리에서 울부짖으며 일자리를 달라 외치고 있고 뭔 소리야? 라고 느낌이 들었죠. 진분다리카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하늘바라기님 말씀 맞네요. 안철수 하면 누굽니까? 있긴 있네요.
제가 안비에 아무탑니까? 그거 하는 것도 있죠. 간장종지, 간장 따르는. 중도가 이겨내질 못하고 정강정책도 제대로 세우지 못합니다. 입장이라는 게 명확해야 되는데 바른미래당 내에서는 그저 이합집산으로 만들어진 당이라는 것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린 참 한심하다 생각을 하죠. 어떻든 이론적으로는 중도가 뭔가를 할 수 있다 생각하지만 현실로서 거두지 못한 채 복작복작거리다 그걸 넘어서서 결국은 쪼개지는 단계에 이릅니다. 쪼개지는 것도 그럴듯하게 바라는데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가 당윤리위원회, 이 바른미래당에서 제일 무서운 조직은 당윤리위원회입니다. 이름만 같은 권은희 의원, 이 양반을 당원권 정지를 시켰나 이랬죠? 당비 안 냈다고? 그 직전에 손학규 대표 당비 대납 논란으로 문제를 삼았던 이준석 최고와 하태경 최고를 각각 쫓아냈고, 그리고 이번에는 비당권파 네 명을 징계한 거예요. 손학규 대표가 <laughs> 국회의원들이 선출한 원내대표를 그 당의 대표가 쫓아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를 받아서 제명해야 되는데 당원권 정지 일 년 하게 되면 그걸로 되겠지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분위기 파악 안 되는 거죠. 이럴 때 중도 정당이라면 박지원 의원 나가서 했듯이 손학규 대표 나서서 내곤 그만큼 되잖아요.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선거법을 뭐 하든 뭐 하든 해갖고 자기가 중심에 딱 서갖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변화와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 저는 변비라고 부르는 변혁, 그쪽에 있는 사람들 다 내쫓은 거 아니에요. 그쵸? 가만히 있나요? 오신환 의원이 이렇게 얘기하죠. 바른미래당은 다른 사람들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 손학규 대표가 더 이상 추태로 정치를 오염시키지 말고 즉각 정계에서 은퇴하길 바란다. 당원 이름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참고로 이 변비라는 저작권은 마차님이 갖고 계십니다. 제가 새날 스패너기도 하잖아요. 들어갔는데 변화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인데 왜 변비가 아니고 변혁이에요? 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좋아서 그 이후로 저는 계속 꾸준하게 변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권은희 의원 이렇게 얘기했죠. 더 이상 바른미래당 소속으로 제삼지대가 기하는 역할을 할 수가 없다. 저는 이제 이십 대 국회 남은 기간에 바른미래당 소속에는 한 명의 국회의원으로서 제삼지대 기대에 맞는 노력을 하려 한다. 탈당을 시사했죠. 이렇게 얘기할 때까지만 해도 참 근사했는데 이 양반 얼마 전에 사람들 손 뿌리치고 가갖고 광주의 딸 권은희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오종종하게 바뀌었나. 요즘은 우리가 살면서 대한민국에서 참 여러 가지 배우잖아요. 하면 안 될 짓, 폭식 투쟁하는 애들 보면서 그랬고, 댓글 부대 보면서 그랬고, 오늘은 국회의원들 잘못 보면 어떤지에 대해서 참 실망하게 되기도 합니다. 권은희 의원 처음에 기대가 좀 있었다면 도대체 바른미래당이 뭐 대단한 정당이라고 당권파와 비당권파가 싸우고 아무도 안 쳐다보는 외로운 싸움들을 처하시고들 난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데요? 안 그래도 되잖아요, 그 양반들. 손 대표와 다른 길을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윤리위원회 주장은 근거가 박약한 일방적이고 편파적인 주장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변비도 그렇죠. 웬만하면 이제 나가든가 아니면 추출하든가. 스물여덟 명 가운데서 열다섯 명이 움직이는데 그걸 못한다고요? 리더십 가지고 자기의 당대표에 뭐 다른 사람, 그러니까 야당끼리 황교안 대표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나경원 대표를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자기네 당의 손학규 대표 하나를 못 잡아서 이렇게들 난리를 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촌스럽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지 <laughs> 알 수가 없어요. 여야가 극단적으로 대치하는 이 민감한 시대에 원내대표 징계라는 황당한 일을 벌여서 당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있는 손학규 대표, 제발 이성을 회복하시기 바란다. 이 얘기는 정신 나갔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손학규 대표가 어떤 주장을 하던 국회법상 교섭단체 대표의원인 오신환 원내대표의 신분은 바뀌지 않는다고 강조했는데 이 말이 맞습니다. 오신환 원내대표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나경원보다 더 보기 싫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주장은 맞아요. 국회의원들이 무서운 게 뽑아놓고 나면 그다음부터 일을 제대로 하건 안 하건 살펴봐야 될 게 참 많습니다. 제대로 지켜보지 않으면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서 사실상 직무유기가 되거나 혹은 지나치게 정보를 요구해가면서 직권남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겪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원들에 대해서 좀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요. 필리버스터 정국이 어떻게 갈지 전 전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늘이 사실은 국회 예산 마감하는 날이었습니다. 국회라는 게 언제부터 제대로 안 돌아가는지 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워낙 자주 안 돌아가서. 그런데 이제 와서 국회가 어떻게 돌아갈지에 대해서 기대를 가져야 되는 거냐? 라는 생각에 동아일보는 그럼에도 야당을 향해서 후진 정치라고 표현 사용했던 문 대통령, 국민보다 당리당략이 우선이라면서 슬그머니 씹습니다. 동아일보답죠. 이걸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후진 정치면 그나마도 좀 예의 갖추고 간 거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심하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못된 정치, 흥정거리, 당리당략, 이례적인 수의 표현을 놓고 할 만한 상황이었으니까 했겠죠. 근데 그걸 놓고 앉아서 고강도 비판이라고 얘기하는 거 참 답답합니다. 이게 지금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나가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이걸 두고 봐야 된다는 것 자체가 웃기죠. 그래서 저는 이런 한국을 어떻게 풀어갈 건지에 대해서 정말 감도 안 옵니다.